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. 이제 다시 햄버거 모양으로 뱉어서 포장하고 형 주는 거죠.
음, 음, 음. 뜨거워. 데폈어. 자, 플랜트 버거입니다. 네, 생각보다 큽니다. 기존 와퍼랑은 크게 뭐 다르지 않아요, 외관으로는. 근데 아까 살짝 냄새를 맡아봤는데 익숙한 향. 어딘가 익숙한 향이 나더라.
그래서 이 와퍼의 패티가 홍진호로 만든 패티인가요?
좀 뭐 대체육이죠, 대체육. 이 익숙한 패티. <laughs> 잠깐만. 익숙한 형태의 이 패티 어디서 봤는데? 그러니까 예전에 그 롯데리아 거를 먹어봤어요. 음? 음? 음?
뭐지?
그냥 그래.
키키키읒.
소스만 막, 막 덕지덕지. 두 맛의 차이를 잘 못 느꼈단 말이지. 굳이 따지자면 이제 스위트 어썸 어스버거가 더 맛있긴 했는데 과연 버거킹은 어떨까?
패티와의 재회는
어, 좀 그게 궁금해서 시켜봤어요. 그러니까 롯데리아가 만든 이제 대체육 버거와 버거킹이 만든 대체육 버거는 느낌이 어떨까? 그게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뭐 한입 해봅시다. 아 근데 이 익숙한 향이. 이건 형 거. 이건 형 거.
미라클 버거.
이건 형 거. 이건 형 거.
미라클 버거.
어우 진짜 냄새 뭐 쌍. 아니 그,
면 웃으면서 한입 더 베어 먹었나 보네.
아 이거 뭔 냄새야? 쓰레기장에서 쓰레기 소각하는 냄새 나는데? 소각하기. 아 근데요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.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역시나 제가 그 롯데리아의 그 두 버거를 먹으면서 말했던 게 공허하다 그랬어요.
이 햄버거 장난하는 작가에서 이미 롯데리아는 이겼.
그러니까 먹고 나서도 뭔가 좀 고기 특유의 포만감이 없고 약간 그런 공허함이 있는데 이게 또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우선 냄새 맡지 마세요. 네.
나성님 보고 계시다면 도망치.
냄새 진짜 이상하네. 버거킹이라서 그나마 맛있는 것 같아. 우선 고기는 그냥 없다 치시고 그냥 위에 기본적으로 버거킹 특유의 그런 것들이 있잖아.
아 그래서 어떤 맛인데 나성님 평 들어보고 사먹게
어. 롯데리아는 진짜 이래가지고 <laughs> 소스 덕지덕지 찍은 거. 아 이거 소스 봐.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. 음. 근데 약간 끝맛은 그거 있어. 그 특유의 와퍼 그 불향과 그 와퍼 특유의 그 패티 맛.
며칠 전에 먹어봤는데 콩고기 거지같은 냄새를 버거킹 특유의 그냥 그냥.
그거는 확실히 살짝 있어, 살짝. 근데 롯데리아가 소스로 그거를 덮은 이유를 알아냈어.
만든 느낌이라 맞나요?
결국 냄새라는 게 먹으면서도 느껴지는 거잖아. 코 막고 이제 음식 먹으면은 음식 맛이 안 느껴진단 말이죠. 이게 남아있어.
와, 정말 맛있겠네요.
기본적으로 불쾌한 향이긴 해, 이게. 아까 제가 말했던 쓰레기장에서 그 뭔가를 소각할 때 나는 그, 그게 뭐 음식 남기지 않을 거고요. 아, 씨발.
어, 씨발. 아, 그, 그러고 보면 진짜 롯데리아가 대박이긴 하다. 그걸 다 가렸잖아, 소스 그걸로.
여러분은 저
확실한 건요, 먹는 냄새는 아니에요. 뭔가 음식의 냄새는 아니에요. <laughs> 형 어딨어? 형 냄새만 한번 맡아봐. 내가 주긴 싫고, 왜냐면 나 많이 먹을 거거든. 응. 냄새 한번 맡아봐.
괜찮은데?
괜찮다고? 딴 것 때문에 많이 죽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이따 형 새거 먹을 때
아니야, 아직 배불러.
음, 밑에 밑에.
아, 어? 아! 점점 코가 마비되고 있어.
플랜트 버거 맛이 어떠신가요?
음,
나성님 그래서 평점 십 점 만점에 얼마?
음.
저도 그거 윤활유 냄새 나더라고요. 아, 네, 저.
항상 롯데리아 거 먹든 이거 먹든 콩고기라는 게요 없어요.
미션 성공.
그냥 고기가 없어요. 뭐라고 해야 될까? 이 표현이 되게 웃긴 게 입안에 들어간 고기라는 게 사라져요 그냥. <laughs>
아니, 나 고기인 줄 알고 딱 씹었는데 뭔가가 이빨을 이렇게 피해가는 기분이야.
음. 그지?
어, 고, 어, 고기 있지 하고 딱 씹었는데 이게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피해 막.
그러니까 반만 고기인, 아니 고기 유사 언럭키 고기야. 언럭키 고기. 약간 다진 고기 뭉쳐놓은 그런 느낌도 들고. 버거킹 가서 버거 먹는 이유, 그 고기 패티 특유의 불향과 그 식감, 얇, 얇은 듯 알차고 씹으면은 질겅거리고 식감도 좋고 그 이제 고기 약간 뜯는 느낌이 나잖아요. 그죠? 그거 기대하지 마세요. 없어요.
왕뚜껑 짜파게티 당신들은 대체 어떤 싸움을 해온 겁니까?
음, 진짜 딱 그 식감이다. 왕뚜껑 짜파게티 그 고기들 뭉쳐놓은 거. 그것도 진짜 고기 아니잖아. 음, 그거 뭉쳐놓은 거야. 음. 그래서 이걸 돈 주고 사 먹냐? 글쎄요.
평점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두 번째 여쭤봅니다.
어, 내리기가 힘드네. 콩고기라는 걸 근데 어느 정도 많이 먹었으니, 근데 이 정도 냄새 향이 나도 냄새만 안 맡으면 되는 것이고, 먹는 데는 뭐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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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안 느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소스 범벅한 거보다는 이게 더 나으니.
와 이년아 이년.
음. 육 점? <laughs> 어. 육 점. 저는 햄버거에 대한 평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모든 햄버거들은 다 칠 점 팔 점 들어갈 듯.
나성님 그거 드셔도 배 안 아파프신가요?
그냥 와퍼 팔 점, 불벅 칠 점 오 점, 더블 새우버거는 한 팔 점 오 점, 구 점 들어가겠지. 음. 사실상 육 점이면은, 제 기준 육 점이면은 우선 그냥 햄버거다 이거예요. 어, 햄버거다.
집 양배추 샐러드 그득한 햄버거 몇 점인가요?
다른 유사 햄버거 중에 플랜트보다 점수 낮은 거? 니아 미라클 버거랑 저기 스위트어스 어썸 어스버거.
롯데리아와의 결정적인 차이점은요, 은폐 은닉이냐 아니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동화시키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음, 콩고기 특유의 향 어떻게 숨기느냐. 롯데리아는 그냥 어디 저기 야산에 아무도 못, 못 찾게 이제 그냥 파묻은 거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막 잔디 같은 거 깔아놓은 거지.
기름 철철 스티커 사와퍼 드셔주세요 헤헤.
얘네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분장시킨 느낌? 왜 햄버거는 버거킹인지 알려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. 그래도 그들 중에선 낫다 이거야.
저러면 그 포장지는
형 거 괜찮아, 나쁘지 않아. 근데 역시나 똑같습니다. 먹고 나면요 배가 찬 느낌이 안 들어요. 어. 그러니까 약간 더부룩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잖아요. 포만감이라는 게 포만감이 조금 더 차면은. 근데 그런 게 없어 그냥. <laughs> 뭘 먹었는데 배고, 배부른 느낌이 별로 안 들어. 그 뭐 신기하긴 하네요. 어. <laughs> 어 신기하긴 해. 네, 저도 대체육 버거 중에는 이게 제일 난 듯. 만약에 세상이 멸망해서, 이 표현도 되게 자주 쓰는데, 어, 세상이 멸망해가지고 저기 대체육 아포칼립스. 자, 오늘 배급 저기 이제 대체육밖에 없습니다. 아시죠? 세상 존망해가지고요. 그러면서 고기 따윈 없고요. 소, 돼지 다 죽었어요. 그러면은 앞으로 식단 정하는데 리아 미라클 버거, 스위트 어썸 어스 버거, 플랜트 버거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어느 거 드실래요? 그럼 저, 저, 저요 플랜트 버거요. 저 플랜트 버거 무조건 그럴 거예요. <laughs> 플랜트 버거가 제일 나아. 어. 그래도 버거킹 베이스가 버거킹이기 때문에.
근데.
음. 근데 허해. 역시나 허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.
멸종하면 작은 벌레고기뿐이다.
네. 결론 허하다. 끝.